노란 핑, 아, 노란 핑 방향.
기절.
와, 미쳤다, 이거.
헐.
어디 있음?
기절인데? 아, 위에서 쏜다. 어떡하지?
나 밑으로 깎을.
설아님 저한테 뚝배기만 주시면 안 돼요?
네?
킬! 킬!
뚝배기만.
어디가 이기가?
쇼핑, 쇼핑. 여러분, 저 진짜 목숨 걸고 할 거예요.
<laughs> 부담스러워지네.
아, 하필 못하는 사람이.
하나, 둘, 셋.
하필 나 못하는데. <laughs> 씨.
쇼핑 주위에 집 하나씩 있잖아요. 집 하나씩 저거 먹어요. 저 이쪽까지 땡길게요. 여기 먹고, 뭐, 여기 먹고, 여기 먹고, 여기 먹고, 이런 식으로.
난 여기 빨간 핑.
노핑 사람이 최대한 빨리 땡겨야 돼.
나 노란색 갈게.
설아님, 우리 5,000원 받아서 맛있는 거 사 먹어.
<laughs>
내 여기 갈게요.
인정?
인정.
좌로 인정, 우로 인정, 앞으로 인정.
앞뒤 좌우로 인정.
이모티콘 생각.
저희 주위에 내렸나요, 애들?
아니요?
나한테 내린 거 없어. 나한테도 내린 거 없어.
오케이. 일단은 첫 시작 좋고요.
아니, 갑자기 왜 빡겜이 된 거야?
시작 71명.
벌써부터?
쌤.
예.
이러고 만약에 5,000원 받아서 먹고 즐게만 하면 개꿀잼 인정?
인정? <laughs> 근데 너무 부담돼. 아, 너무.
아니, 못 먹으면 뭐 어차피 욱쌤이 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주는 건데 뭐가 나. 그 대신 열심히만 하면 되지.
아니, 그래도. 오케이, 알았어. 집중할게.
여러분, 그리고 자, 일단 이쪽으로 오시고요. 지금 핑 봐주세요. 이거 지금 우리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 길을 먹을 거예요. 일단 가다가 아마 자기장이 바뀔 수도 있는데 그런 느낌으로 갈게요.
아, 오케이.
예.
<clears throat> 가다가 우리가 제일 주시해야 되는 건 요쪽 요쪽이에요. 요쪽 요쪽.
오케이.
그리고 절대 먼저 봤다고 선빵 치지 말고 여기 우리 팀이 스쿼드 전부 다 확인해서 같이 쏘는 거예요.
브리핑 먼저. 네. 몇 명인지 확인부터 해야 돼.
예.
차 지나가면 사람 맞추기보다 우린 스쿼드 화력으로 차를 터트린다는 느낌으로
예.
예.
대회하는 것 같아. <laughs>
레드 존.
이렇게 어차피 둘러가는 쪽이라서 우리는 안 맞아요.
차 지나간다.
어디, 어디, 어디.
N방향.
어디요?
N방향.
왼발. 오른쪽 차 소리.
UAV.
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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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지.
우리 쪽으로 땡기는 저희 쪽으로 지나가는 거 아니야? 포친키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예, 포친키 쪽으로 갔어요. 포친키, 예.
예.
저기 버기 앞에 세워놓고.
저 사집.
다시아 있어요?
아. 저 UAZ도 있네요. 이거 사집 먹고 갑시다, 우리. 사집 1인당 하나씩 해가지고.
오케이. 섰다, 섰다.
뒤에 차 사운드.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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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확인.
야, 찾았다. 어떻게, 아이고.
뒤에, 뒤에. 지나갔다.
그냥 지나가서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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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뒤에 경계만 하고. 아, 근데 이거 못 먹고 들어가겠는데 그냥 차로 가야 되겠다.
자기장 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거 차 들고 갈 테니까 위에만 봐주세요. 그리고 저쪽으로, 쇼핑 쪽으로 뛰어주세요.
예.
지금 목숨을 건 게임이야. <laughs> 목숨을 건 게임이야, 우리.
자, 차 쪽으로, 차 쪽으로, 차 쪽으로. 우리 기름 들고 온 사람 한 명도 없겠지? 센스 있게.
기름을 보지도 못했어요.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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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네.
순간이동했어, 방금. 방금 분명히 앞에서 탔는데 뒤로 순간이동했어.
다들 그래도 총은 지금 한 스쿼드 딱 들 정도 총은 있잖아.
나 M16,
네.
AK, 카페.
238.
급할 필요 없어. 천천히.
옆에 차.
왼쪽에서 사운드.
왼쪽 총소리.
레터널 왼쪽에. W 방향 올라온다.
올라오고 있어요. 올랐다, 올랐다.
멈췄다, 멈췄다, 멈췄다.
무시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무시하는 거예요.
근데 쟤네만 있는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총소리가 났어.
그러니까,
쟤네 올라오고.
필요한 싸움이 아닌 거는 최대한 비껴가죠.
오케이.
목표는 치킨. 싸움이 아니지.
전체적으로 내가 샷이 진짜 많이 모자란 스타일이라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거 이렇게 오더하면서 이 오더 센스 배워가면서 실제로 배급 빡게임 할 때도 도움이 될 수도 있긴 있어요. 이 집에 있을 수도 있어.
문 닫혀 있어요, 일단.
항상 왼쪽 두 명, 오른쪽 두 명 나누고.
옥샘이랑 들어갈게요.
여기 털렸다.
오케이.
열려있다, 열려있다.
열려있어.
이 스크스 있어요?
놀래라.
아, 스크스 먹을까?
연료통 먹으러 올게.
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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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쓴다.
응.
멈췄어요?
네, 지금 멈췄어요.
하나 기절.
오케이.
하기절.
하나 개피, 하나 개피.
Kill, kill, kill.
한 명 더, 한 명 더. 밖에 한 명 더, 밖에 한 명 더, 밖에 한 명 더, 밖에 한 명 더. 사망인가?
아니, 뒤로 하나 내려가.
아니야. 내려왔어. 사람이 쪽으로 천천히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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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킬, 기절, 기절인데?
아, 뒤에 또 있어요. 뒤에, 차 쪽에. 차 쪽에 엎드려 있어, 빙. 저 있다, 차 뛴다.
Kill!
나이스!
Nice!
그 다리 검문하는 새끼들도 무조건 있을 거고.
다리가 두 개예요.
예, 그니까 근데 오른쪽 다리로 확인할 건데 몰라요. 그니까 한본섭 새끼들은 하도 독종인 새끼들이 많아가지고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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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오른쪽 사운드.
여기를 지나가면 여기서 쏴요.
오른쪽 사운드. NE 방향 쪽.
확인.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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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내가 말한 데서 정확하게 쏘잖아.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바로 앞에 싸운다, 바로 앞에 싸운다.
이제 부스터 끼고, 부스터 끼고, 잠시만.
집에 있네, 저 집에.
잠시만. 하나가 뭐야, 하나가 뭐야, 하나가 뭐야.
지랄인데?
싫어?
아, 개지랄인데?
<laughs> 저 진짜, <laughs> 저 집에
아, 존망했는데?
너무 진짜.
있어. 저 집에 있어.
잠깐만.
있다, 있다, 있다.
개존망했는데?
<laughs>
다시 있다, 앞에.
아, 다시 안 돼. 저거 가면 죽어.
그냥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그냥 이쪽으로 돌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돌아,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이쪽 도는 중, 도는 중, 도는 중.
아, 개씨발 망했네.
<laughs> 이거 방송이 욕방송이야. <laughs> 내 방송 욕방송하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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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SE 방향 하나. 내 기준 SE 방향 하나.
아, 확인, 확인. 뛴다.
뛴다, 뛰는 거 봤어, 뛰는 거 봤어, 뛰는 거 봤어, 뛰는 거 봤어, 뛰는 거 봤어.
저 쏠게요.
와,
차에 있네, 차에.
뒤에 차.
와.
하기절.
킬.
킬. 저 먹으러 가면 안 돼.
야, 나 살릴 수 없을 것 같.
먹으러 가면 안 돼. 먹으러 가면 안 돼. 먹으러 가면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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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그 같은 나무에 붙지 마. 같은 나무에 붙지 마. 설아니, 그리고 일로 와요. 와봐요. 카탄띠 줄게. 카탄띠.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어, 이거 헐.
카탄띠 줄게.
죽었어요. 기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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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봐. 어디서 쏘는 거야?
그 집, 그 집.
오른쪽 나무, 나무, 오른쪽 나무,
나봐.
저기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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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오른쪽 나무.
응.
아, 자기장 온다.
저 새끼도 와야 되거든요.
아,
온다.
차.
4명이에요, 4명. 차 타고 와요, 차.
확인.
쟤들.
에너지 드링크밖에 없는데, 큰일 났네.
카탄띠 드세요, 카탄띠.
쟤네 온다.
가는데?
일단 그냥 버려. 일단 최대한 붙으면 안 돼, 지금. 욱쌤, 이거 우리 내가 말한 방향 쪽으로 땡겨요.
확인.
큰일 났네. 붕대가 하나밖에 없어요.
제가 피 채울 거, 아, 욱쌤 구급상자 있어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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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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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아니, 거기서 주면 안 돼. 거기서 주면 안 돼.
오케이, 다시 먹을게, 다시 먹을게. 못 줬어, 못 줬어, 못 줬어, 못 줬어, 못 줬어, 못 줬어, 못 줬어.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줄게, 여기서.
감사합니다.
그 둘 다 풀 도핑 할 수 있죠, 지금?
나 이제 드링크 하나 남음.
풀도핑은 어렵고요. 저도 드링크 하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으면 먹어요, 풀 도핑은 무조건.
풀도핑 지금 했음. 이제 끝이.
저도 이제 먹을게요.
하긴.
오른쪽에 사운드. 버기 사운드 같은데?
모르겠어요. 일단 이건 능선 먹으면서 천천히 땡겨.
확인.
우리 지금 초핑 방향 보급 있어요. 보급 떨어져서 저쪽으로 어그로 좀 끌릴 수도 있어요.
쇼핑 없는데? No ping 아니고?
아니, 지금 핑 지웠어요.
왼쪽에 사운드, 왼쪽에 사운드.
앞에, 앞에, 앞에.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욱쌤 글로 넘어가면 안 된다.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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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저 앞에 있다. N 방향. N 방향 언덕에 저기 막 존나 싸우고 있어.
싸울 거야? 아니면 우리 갈 거야 그냥?
오케이, 저기 킬 뜬 건 같은, 아닌가? 아, 킬딸 당했어. 나 19명이야. 저희 어차피 근데 자기장은 코앞이긴 하거든. 이 언덕을 먹으러 들어갈 수 있으면 되는데 일단 한번 뛰어볼게요. 저 평지로 크게 돌게요. 왼쪽으로.
확인.
우리 앞에 저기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하이 리스크인데 잘만 되면 대박.
총 쏜다, 총 쏜다, 총 쏜다, 총 쏜다. 우리 아닌
우리 쪽으로 쏘는 거야?
아니, 아니요. 저쪽 집 쪽에 있어요.
것 같은데?
지들끼리 싸우는 거지.
예, 그냥 무시하고 가자. 그냥 무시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카고파 사운드.
언덕이랑 집이랑 싸우고 있어요. 언덕이랑, 저쪽 언덕이랑 집이랑.
아까 우리가 봤던 N방향 언덕 말씀하신 거 맞죠?
네네네.
네, 오케이, 확인.
여기 먹으면 돼요. 일단 여기서 뒤에 오는 것만 봐요.
확인.
그 웬만하면 누워있는 게 제일 좋아요. 노보, 뭐냐, 지오고플 쪽 제일 조심해야 돼. 오케이, 가깝잖아.
발견.
가까워, 가까워. 이 언덕 나중에 먹는다 생각하고 천천히 기어갑시다.
오케이, 확인.
누워있는 거나 치코리타. 14명 남았어.
확인.
11명. 적팀이 11명이야.
확인. 경기장밖에서 1명 사망. 10명, 10명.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우선 우리가 지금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이쪽 라인이에요. 이쪽 라인은 우리가 초핑 라인만,
어디, 오케이, 확인.
왼쪽 녹색 라인.
초핑 라인만 우리가 깨끗하게 먹으면 되거든. 거기만 클리어한다는 조건하에 우리가 존나 좋아요.
총소리. 기절, 기절.
나이스.
초비 나운드 사운드. 나이스 10명.
오, 뭐야, 저거 뭐야. 저 새끼 핵이야?
설마.
어?
에이, 설마.
일단 몰라, 일단 몰라.
아, 그런 불안한 소리 하면 안 돼.
일단은 10명이야. 예. 이거 그리고 오른쪽 쪽 언덕으로 가면 안 돼. 왼쪽 언덕으로 기어 천천히 가야 돼요. 이거 그냥 우리 기어서 꼬물락꼬물락 거리면서 가도 되고 아니면 들어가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천천히 갈게요. 시야 확인하면서.
확인. 확인. 각개전투다, 각개전투.
전 각계는 셔츠다. 아, 예, 전
훈련도 전투다.
훈련도
각개전투. 훈련도였나?
우리는
훈련이었나?
그거였는데.
훈련은 전투다.
우리는 그거였는데 쿵하면 엎드리고 전진하면 소상경계 각계 전투.
그러니까 저 각계전투 신병 때
어디 훈련소 갔어? 너?
자마자마 우리 이제 슬슬 집중해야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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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슬슬 가자. 조금씩 당기자. 아, 근데 이 언덕 존나 안 좋긴 하다 지금. 느낌 쎄하다. 아, 한 마리!
반대, 반대.
NW 방향 한 마리!
15에서 30 사이.
있다, 있다. 엎드린 거 확인.
저기 두 마리.
나왔다, 백곰.
두 마리.
내렸다. 밑에 나무. 왼쪽 하나 오른쪽 꺾었어.
W 방향 나무 뒤에.
피했네. 아, 저걸 피해. 하나 더. W 나무 하나 더. 오른쪽으로 깎을 수도 있어요.
W 나무랑 NW 방향 그쪽으로 하나 깎는 것 같아요. 하나 깎아올 수도 있어요.
둘이서 깎아, 둘이서.
오, 나이스.
저 일단 뚝배기 날라갔어요.
어, 뭐야?
왼 밑에 하나 더 있다.
위에다. 밑에라고요? 위에 아니고? 위에 아니고?
네, NE 방향, NE 방향. NE 방향 카구팔.
나 봤어요, 봤어.
그 언덕 말고 NE 방향 우리 오른쪽 있잖아요. 오른쪽 언덕 밑으로.
오케이, 확인.
이쪽에 애들 많아요. 이쪽에 한 스쿼드.
확인.
네. 그리고 이쪽 방향에서 노란 핑에서 카구팔 소리. 올라온다. 하나 올라온다. 하나 올라와요. 노란 핑 하나 올라가고 있어요.
확인. 저희 붙어야 돼요, 자기장.
노란 핑, 노란 핑, 아, 노란 핑 방향.
기절.
와, 미쳤다 이거.
오.
헐.
어디 있음?
기절인데? 아, 위에서 쏜다. 어떡하지?
밑으로 깎고
서라님 저한테 뚝배기만 주시면 안 돼요?
네?
킬!
뚝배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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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만.
뚝배기 깨졌네? 다 깨졌는데?
아, 저 아무것도 없음. 뚝배기가 지금.
아, 너무 많아.
와.
확인, 확인. 한 마리 확인했어.
아이고.
욱쌤만 살면 돼. 욱쌤만 살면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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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생.
아!
아, 까비.
좋았는데.
일단 첫 시작 좋아. 첫 시작 생각하면 괜찮아.
아, 진짜 아깝다. 아. 나 바로 옆에 기어가는 거 바로 봤는데. 아.
현호 솔직히 살짝 나 인정.
아, 나 사란이 옆에서 올라오는 거 보고 내가 다 바로 봤는데.
현호 개 박수 치고 있어요.
아.
아니야, 이거 빼고 한다, 플레이. 어차피 나는.
아, 괜찮아. 클립 영상 나왔어. 아. 클립 영상 나왔어.